안녕하세요. 솔직하고 은밀하고 자상한 정신건강과 마음이야기 뇌부자들입니다. 오늘은 새로운 분 함께 하게 됐는데요.
안녕하세요. 유튜브에서 먹방, 음악 등등 하고 있는 에드머라고 합니다. 오늘 제가 이렇게 모신 이유는 제가 사실 정신과적인 그런 상담이나 진료를 한 번도 안 받아봤어요. 근데 이제 제가 5년 동안 유튜브를 하다 보니까 어떤 일이든 간에 그렇게 길게 하면은 번아웃이라든지 그런 증세에 좀 빠질 수가 있잖아요. 유튜브 초반에는 육체적으로는 힘들었지만 정신적으로는 잘 몰랐는데 이게 점점 지나다 보니까 어느 순간 좀 심적으로 힘들다고 느껴질 때가 오더라고요. 저의 정신 상태를 한번 파헤쳐 주실 수 있는지 해가지고 제가 또 이렇게 모시게 되었습니다. 가끔가다 심장이 너무 빨리 뛰는 거예요. 그냥 혼자 이 심장 뛰는 게 막 느껴지는 정도로.
음,
근데 이게 정신적으로 문제가 있을 때 이런 증상이 있는 것도 있다 하더라고요. 제가 찾아보니까.
맞아요. 네. 그 말씀하신 게 굉장히 흔한 증상이죠. 뭐 스트레스 반응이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사람이 스트레스를 받으면 그 스트레스에 대응하기 위해서 그 여러 가지 물질들이 나오고 교감신경이 이제 항진이 되거든요. 그러다 보면 이제 가슴도 뛰고 숨도 답답해질 수 있고 막 식은땀도 났고 어지럽고 여러 가지 증상이 나타날 수 있거든요. 근데 그게 너무 심하다. 이러다가 나 미치는 거 아니야? 막 죽는 거 아니야? 이 정도까지 되면 그때 이제 공황 발작이다 라고 하는 거고요.
그러니까 어떤 부분이 정확히 불안하고 그런 거를 자세하게 모르겠더라고요. 그냥 자기 전에 심장이 막 엄청 뛰어서
음. 이유를 모르겠다고 하셨는데 요즘에 어떤 생각을 하시는지도 좀.
언젠가는 나도 이제 무너지거나 잊혀지지 않을까. 일단 말수가 많이 줄어들었어요. 일상생활에서.
음,
방송을 시작한 이후부터는 오히려 일상생활에서 좀 무뚝뚝해지고 말수가 줄어든 거예요. 방송에서 계속 얘기를 하는데 밖에 나와서까지 말을 하기가 싫은 거죠.
네.
너무 피곤하니까.
그렇게 좀 고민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을까요?
한 1년 된 것 같은데 아예 이렇게 좀 깊게 파고들어서 생각한 거는 몇 달 안 된 것 같아요.
그렇게 한 번씩 막 두근거리고 진짜 느낄 정도로 막 힘드셨던 거는.
그거는 한 한 달 정도 된 것 같아요.
그럼 요즘에는 거의 잘 때마다 그러세요?
항상 그러는 건 아니고 일주일에 한 번 정도 그러는 것 같아요.
그 한 번 그렇게 찾아오면 얼마나 좀 지속이 되는 것 같아요, 그 시간이?
네. 그래도 한 5분 그 정도는 되는 것 같아요.
그럼 막 혹시 막 주무시다가 막 꿈을 되게 많이 꾸거나 아니면 중간에 막 일어났더니 막 식은땀이 막 이렇게
꿈은 근데 맨날 재밌는 걸 꿔가지고 악몽을 꾸거나 이런 건 없는 것 같아요. 중간에 잘 안 깨는 편이에요.
고민하신 지가 벌써 1년이나 되셨고, 네, 이런 증상이 있으면 한번 체크는 확실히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사실 이럴 때 이제 문제가 되는 건 일상생활에 얼마나 영향을 주는지이거든요. 사실 이제 에드머님은 잘 주무셔서 다행이긴 한데 이런 느낌 때문에 나 오늘 밤에 또 누우면 가슴 뛰고 또 너무 힘들면 어떡하지? 이런 생각에 불면증도 나타나실 수도 있고 다른 증상들 때문에 힘드실 수도 있거든요. 그러면 요즘 좀 기분은 어떠세요?
이거 표현하기가 좀 그런데 좀 조울증 같다고 의심되는 게 기분이 또 엄청 좋을 때는 막 차 타고 운전하고 가면서 기분이 좋다가 또 갑자기 밤 되면은 나 망하는 거 아니야? 뭐 괜히 이런 생각 들고, 그리고 제가 이제 막 옛날부터 그랬는데 보통 유튜버들이 이제 좀 많이 힘들어하는 부분이 악플이라던가 그런 성장세라던가 그런 거에 대해서 이제 저도 스트레스를 받거나 이제 뭔가 그런 우울감이 찾아오면은, 근데 신기하게 딱 자고 일어나면은 그거를 까먹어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기분이 왔다 갔다 해요.
왔다 갔다 한다고 하셨는데 만약에 낭떠러지에 떨어지는 것 같은 그런 우울한 기분을 마이너스 10이라고 하고, 네, 엄청 하이된 이 기분을 10점이라고 하면 한 몇 점에서 몇 점 사이로 좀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으세요?
마이너스 4점에서 8점까지.
그래요. 근데 마이너스 4점이면 진짜 꽤 떨어질 때가 있으신 것 같아요.
네, 좀 많이 떨어질 때도 있는 것 같아요.
집중하시는 거나 이런 거는 비슷하세요?
조금 산만해진 것 같아요. 예전에는 3시간 연속 컴퓨터에 앉아서 계속 편집을 했다면 지금은 뭐 한 50분 하고 10분 딴짓하고.
아니면 이렇게, 예전 같으면 이 정도면 그냥 넘어갈 수 있었을 것 같은데 짜증이 막 올라온다든지 실제로 막 조절이 안 된다든지.
그 영상을 편집할 때 너무 불필요하게 까다로워진 느낌? 약간 이제 예전과는 확실히 제 정신 상태가 많이 달라진 것 같아요.
아까 이제 처음 시작하실 때 번아웃 말씀하셨잖아요.
네네.
확실히 좀 번아웃 된 부분이 있으시죠. 계속해서 일을 하는데 더 이상 재미나 성취 이런 걸 느끼지 못하고 확실히 에너지 자체가 고갈된 그런 부분인데, 네, 계속해서 지금 확실히 혼자 신경 쓰셔야 되는 것도 아니고 막 직원들도 관리하셔야 되고, 네, 굉장히 계속 에너지를 쓰시다 보니까 그렇게 열심히 하시는데 예전만큼의 성과는 또 없잖아요.
네. 네. 네.
네.
예전보다 더 열심히 하지만 예전보다 더 떨어지니까 이제 더 허탈해지는 거죠.
굉장히 번아웃 오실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확실히 지금 관리를 잘 하시는 게, 네, 지금 자체로만 딱 봤을 때 우울증이다, 공황장애다 이렇게 진단은 할 수 없겠지만 이런 상태가 더 지속이 되면, 네, 좀 더 위험해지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이 영상을 위해서 주변 지인 유튜버들한테 약간 인터뷰식으로 설문조사를 하고 다녔거든요. 근데 공통적으로 유튜브를 하면서 가장 심적으로 힘든 부분 많았던 게 전부 새로운 컨텐츠에 대한 그런 고민이라고 하더라고요. 그거에 대한 부담감이 유튜버들에게 가장 큰 그런 심리적인 힘듦이 아닌가.
저도 이제 유튜브를 하니까 진짜 이거는 많은 분들이 좋아하실 것 같고 먹힐 것 같은데 조회수가 되게 안 나오니까 되게 상처받고 <laughs> 네, 이거 내가 좀 감이 없구나.
네, 네. 막상 올렸을 때 반응이 없으면은 허탈허탈하고 좀 그런 걸로 많이 힘들어 하더라고요.
진짜 많이들 힘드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5년 동안 하면서 이런 제 마음속 얘기를 한 번도 한 적이 없어서 이번 기회에 얘기를 해본 겁니다.
번아웃 요즘에 정말 많이 오세요. 근데 이제 보통 정신건강의학과에 오신다 라고 하면은 번아웃 정도를 조금 지나서 우울증 정도가 되셔서 오시는 분들이 좀 많은 것 같긴 하고요. 근데 말씀을 들어보면 만사 재미없고 진짜 무인도에 가서 그냥 있고 싶다 이런 말씀 많이 하시거든요. 그런 번아웃에 이어서 우울증으로 좀 더 발전이 된, 네, 그런 분들 많이 계십니다.
요즘 굉장히 또 많잖아요. 그 사회생활에 지쳐가지고.
번아웃이라는 거는 확실히 지친 거잖아요.
네.
휴대폰 방전되듯이. 근데 오히려 지금 방전이 됐는데도 불구하고 더 열심히 하고 계세요. 예, 그럼 방전이 될 수밖에 없잖아요.
네.
네, 요즘에 워라밸 워라밸 하는데 그렇게 계속 너무 새벽까지 하시는 건 좋지 않으실 것 같아요.
네.
약간 좀 시간 나눠서라도 네, 그 휴식 시간 충분히 확보하시는 게 중요하지 않을까.
근데 또 그 마음이 있어요. 쉬면은 누군가 날 밟고 올라간다. 내가 쉬는 동안 누군가 치고 올라온다 이거죠. 이거는 다른 직종에서도 많은 분들이 이렇게 느끼셔서 휴식을 못 취하시는 분들도 많을 것 같아요.
그럼 이렇게 계속 하시면 어떨 것 같으세요?
둘 중 하나죠. 올라가거나 아니면 정신까지 같이 다 무너져 버리던가.
이렇게 열심히 해서 성장이 잘 되면 그러니까 뭘 위해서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
안정된 삶을 원하는 거죠. 4, 5년 동안 뭔가 제대로 쉰 적은 한 번도 없긴 하죠. 근데 이제는 더 못 쉬겠는 거고.
그럼 성장을 못 하시는 이유는 그러니까 예전보다 성장이 좀 안 되는 이유는 뭐라고 생각하세요?
매력이 떨어진 거죠, 대중들한테.
그런 부분이 있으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저는 어쨌든 그 에드머님이 가지시는 장점 중에 하나는 에너지일 것 같아요. 에너지가 네, 예전에는 조금 더 있으셨는데
예전에는 너무 과했죠.
너무 과했지만 또 좋아해 주셨잖아요.
네.
<laughs> 네, 물론 뭐, 네, 어느 뭐 정도를 찾아가는 걸 수도 있는데 더 열심히 안 하셔서 그런 건 아니라고 저는 생각해요.
네.
뭐 장기적으로 보려면 휴식이 <laughs> 필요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하고, 그리고 이건 저도 잘 안 되는 건데 성취의 기준을 결국엔 좀 다르게 하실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네.
채널 규모가 이제 예전보다는 확실히 커지신 만큼 덜 더디 늘 수밖에 없잖아요.
그런 성취 목표를 말씀하셔서 생각이 난 건데, 예전에 제가 세워놨던 큰 목표들을 제가 다 달성을 해버렸어요. 뭐 드림카 사기, 뭐 구독자 몇 명 달성하기, 뭐 내 개인 공연 열기, 회사 만들기 다 달성해버리니까 다음은 뭘 목표로 잡지 하는 게 생각이 안 나는 거죠.
그리고 목표를 큰 목표 세우시는 것도 좋은데 그 중간에 작은 작은 목표들을 더 만들어서 약간은 억지로라도 거기서 성취감 느끼시게 노력해보는 것도
네. 이번 영상 좋아요 5,000개 달성하기.
5,000개
제가 평균적으로 한 1,500개, 뭐 1,800개 이 정도 나오거든요. 하나의 성취가 또 생길 것 같네요.
그러시면 좋겠는데요. 네, 목표가 너무 과하시다.
네.
<laughs> 네, 1,500개면, 네, 1,600개면 돼도 예, 정말 작게요.
정말 작게 목표를. 그러면 2,000개로 하겠습니다.
네.
목표 급수정.
저는 5,000개 바라는 거 괜찮아요. 근데 만약에 한 1,200개 나왔다.
그러면 뭐 그날 뭐 깡소주 2병 까야죠.
네. 예를 들어서 내가 물이 컵에 있을 때 물이 한 40쯤 남았어요. 40 남았네 할 수도 있고 40 밖에 없네 할 수도 있고, 네, 42나 있네 할 수도 있잖아요.
네.
지금 에드머님 마음으로는 좋아요가 1000개밖에 안 나왔다 이러면은 아무것도 없는 것처럼 느끼실 수도 있거든요. 근데 1000개는 1000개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네, 그거는 봐주시면 좋겠다.
비교를 하지 말라 이거죠.
네, 비교는 됩니다. 네.
네, 비교는 되는데요. 그렇게 비교한 뒤에 뭔가 다르게 평가하는 건 얼마든지 할 수 있잖아요. 해석이 중요하지 않나. 1500개보다 1000개가 적은 건 사실이잖아요.
그렇죠. 도움이 된 것 같아요. 네.
전혀 안 되는 목소리신데. 네.
아니 제가 상담을 해서 결론을 주는 게 어떻게 보면 그 말을 딱 들었을 때 제3자가 그렇게 하면 나도 상담하겠다라고 하는 게 많은데, 근데 그 상황에 이 사람 보고 이렇게 하는 게 좋을 것 같다, 이게 안 나오는 거고, 그리고 상담을 받는 사람은 그 생각을 못 하는 거죠.
네.
근데 남이 뭔가 특히 전문가가 뭔가 그렇게 하면 좋을 것 같다라고 얘기해주면은 뭔가 그런 더 해결된 느낌이 조금 들고, 뭔가 그래도 제 마음을 털어놓은 거니까 어느 정도 이제 좀 기분이 좋아지지 않나.
네, 그렇게 생각하셨으면 정말 고맙고요. 상담은 좀 디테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냥 예를 들어서 이제 공부 어떻게 하면 잘해요? 라고 했을 때 국영수 중심으로 예습 복습 잘하면 잘할 수 있습니다 라고 하면 하나도 와닿는 게 없어요. 근데 일단 얘기를 들었을 때, 아, 제가 국어는 이러이러한 부분이 좀 어렵고 이래서 잘 안 된다 라고 했을 때, 아, 그러면 요 부분은 좀 어떻게 보면 좋을까 해서 생각해보고, 요 부분은 어떻게 해볼까요? 그래서 생각해보면 그때 좀 나한테 와닿는 게 있을 거거든요. 조금 이제 에드머님께서 말씀을 사실, 그러니까 마음을 솔직히 이렇게 얘기하기 힘드실 수 있는데 잘 표현을 해주셨기 때문에 좀 그래도 좀, 네, 뭔가 느끼신 게 있지 않나, 네, 생각합니다.
네. 네. 오늘 저의 결론은 작은 목표를 세워서 하나하나씩 달성해 나가는 소소한 행복을 찾아봐라, 이런 걸로 저는 해석을 하고 싶군요. 네.
그래 좀 쉬시고.
네, 휴식도 긴 휴식이 아니더라도 중간중간 이제 그냥 소파에 멍 때리고 있던지 이런 휴식도 괜찮잖아요.
멍 때리는 게 사실 제일 좋아요. 그리고 지금 편집도 직접 다 하시는데 이렇게 계속 사실 하기 힘들잖아요.
잘 아시는군요. 네.
네, 좋은 편집자.
혹시 저보다 잘하시는 분 있으시면 연락 주십시오.
이 저보다 잘한다는 게 또 여기도 기준이 너무 높아서 못 내려놓은 것일 수도 있어요.
제 편집에 또 만족을 해가지고 제가.
맞습니다.
아무튼 오늘 디테일한 그런 상담과 얘기 잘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말씀해주신 부분 제가 항상 인지해가지고 작은 거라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네, 항상 그 기본 세팅이 뭔가 하신다는 거라서 안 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요.
그런가? 안 하는 것도 해보겠습니다.
하여튼 오늘 제가 약간 상담처럼 진행을 했는데 원래 이렇게 앉아서 하지는 않고 카메라도 있고 하다 보니까 저도 좀 긴장이 되고 좀 너무 빨리 어떤 그 솔루션을 드리려고 했던 건 아닌가라는 생각도 들었는데, 실제 상담은 조금 더 이제 저보다 에드머님이 더 얘기를 많이 하시고 더 듣고, 네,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된다.
네. 네.
그리고 바로 어떤 답은 나오지 않을 수도 있다. 왜냐면은 사실 알고 계세요. 네, 오시는 분들이 다 알고 계십니다.
답을. 네.
그 안 되는 이유를 찾아보고 생각해보고 다르게 생각해볼 수 있게 돼야, 그래야 이제 할 수 있게 되는 거거든요. 아, 상담이 다 이렇게만 진행되는구나 라고는 생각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마주보고 하나요?
약간 전 비껴 앉아요. 네, 요렇게 너무 이렇게 마주보고 하면 좀 부담스러우실 수 있어요.
부담.
사실 유튜브뿐만 아니라 이제 상담을 이렇게 진행하는 걸 보여드리는 건 거의 처음이 아닌가 생각이 드는데요. 그래서 더 떨리고 좀 긴장도 많이 됐어요. 하고 보니까 그래도 한번 이렇게 해보길 잘했다 라는 생각이 들고요. 네, 영상을 보시는 분들께 조금이라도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다음 시간에 더 유익하고 흥미롭고 재미있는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 조금이라도 <laughs> 재밌고 유익하셨다면 네, 좋아요.
구독, 댓글 쓰기
알림 설정까지
네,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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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